안녕하세요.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넉점을 단수 치는 수는 백이 말모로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. 따내도 백이 딱 살게 되죠. 이 백을 잡으러 가기 위해서는 여기를 떠야 됩니다. 백이 단수를 쳐오는데요. 연결하는 수는 백이 계속 단수 칠 때 흑이 잡으러 간다면 넉 점을 따내는 수가 선수가 됩니다. 되따내면 백은 딱 살게 됩니다. 이 단수를 칠 때 이 장면이 가장 중요한데요. 여기서 여기 먹여치는 수가 아주 절묘한 한 수입니다. 백이 두 점을 따내면 환격으로 넉 점을 잡기 때문에 백이 잡히죠. 그렇다면 백이 한 점을 따내면 어떻게 되느냐? 여기를 두는 수가 아주 절묘한 한 수입니다. 따내도 대따내면 결국 백은 자충으로 잡히게 됩니다.